잠시만요. 자, 이쪽으로 찾아볼까?
오랜만이다.
자, 보자.
오랜만이다.
어딨냐. 나와라, 나와라.
이거.
잠깐만. 잘 맞다. 어? 명지 사거리에서 좌회전 대기 중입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차는 서버스 왔다.
그죠?
그 다음 블록이야.
재하, 재하. 지금 TV 보다가 켰어요.
지금 좌회전했습니다.
나도 보고 싶어.
지금은 중앙로 사거리에서 좌회전 대기 중입니다.
넷플릭스 보고 있었습니다. 오늘 립색 예쁘대. 오늘 립색은 삐아. 근데 이거 약간 필터가 약간 색깔 필터가 입혀 있어서 그 색깔 필터, 이게 색깔 필터예요. 근데 삐아, 오늘 립색은 삐아를 발랐습니다. 근데 약간 비슷해, 이 색이야. 안녕, 오늘 샵 왔죠, 샵. 샵 갔다 왔죠. 왜 오늘 메이크업 예뻐? 맞아, 오늘 메이크업 예뻐. 삐아 호수 17호였던 것 같아요, 17호.
그 편의점 앞에서 좌회전하시는데 거기서부터 CCTV가 없습니다.
오늘 열일 안 했어요, 오늘. 오늘 그냥 몇 가지 뭐 하느라 그랬지. 바쁘지 않았습니다. 미팅. 꾼 보고 있어요, 꾼. 아니요, 양말 신고 있는데요. 잠깐만. 다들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메이크업 예쁘대, 다들. 메이크업 예쁘죠? 입술은 필터예요. 근데 눈화장 예쁘죠? 눈화장 되게 연하게 하는 편이라. 데뷔 때랑 얼굴이 똑같다고요?
생각보다 빨리 찾았네.
좋은 거죠? <laughs>
나 알아? 이강석 잡아오던데.
아, 오늘 네일 아트도 하고 왔어요. 짠.
형사는 아니고
오랜만에
검사님이신가? 보고 있었다.
프렌치 네일?
재밌는 놈이네.
처음으로 손톱을 약간 좀 네모나게 한번 해봤습니다. 약간 그래서 지금 사실 좀 어색한데 또 계속 보다 보니까 익숙하네?
오랜만이야.
이쪽도?
잘 지냈어? 이 개새끼야? 내가 너 때문에 빵에서 1년을 썩었어.
아, 지금 성재 오빠 중계하는구나. 이거 끝나고 보겠습니다.
이강석 집에서 못 들었어?
눈 글리터 어떤 제품인지 알 수 있냐고요? 아마 디올,
사랑이 했나 보지?
저희 샵에 디올 게 되게 많더라고요.
일어나 어서 튀어야지.
근데 디올이었던 것 같아요.
왜 주변을 얼쩡거려? 이강석 작업한 진짜 읽어봐라.
디올 같아요. 아니 무슨, 잠시만요.
이강석은 믿겼어. 다른 놈을 끌어들일 누구? 감당 못할 텐데.
깜짝 공개됐는데요.
어느 프로그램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있으셨어요?
아, 이거 저기 하나 있다.
그래 아니면 이런 거 못하지. 두 개의 라면을 하나처럼 자유롭게 인텔리보 플랫폼을 탑재한
좋았습니다. 지금 올림픽 개회식 키고 왔어요. 3차 맞았죠? 전 맞은 지 꽤 됐습니다. 3차. 밑에 써있네요. 배성재, 주시은, 이일관, 이인관, 1관. 아, 지금 눈이 잘 안 보여요. 모르겠다.
푸른 지구를 만드는 미래의 베이스가 되다.
Green Tomorrow with 포스코.
신민아 씨, 몇 킬로 나가요? 저 10,000킬로도 안 나가요. 그래서 자동차 보험은 적격하면 커마의 자동차 보험 10,000킬로도 안 탄다면 캐러.
아, 유튜브 곧 올라갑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요.
식단 어떻게 유지하고 왜 포기하는지. 랭킹은 알고 있다.
지은아, 결혼 언제 할 거야? <laughs> 아니, 결혼 안 할 거예요. <laughs>
랭킹닷컴.
다이슨 공기청정기는 공기 흐름을 증폭시켜 방안 0.1 마이크론만큼 작은 초미세먼지를 제거하고 포름알데히드까지 지속적으로
오늘 유난히 무민? 사실 제가 메이크업을 좀 연하게 하면 무민 같아요.
정화합니다.
사실 저는 한 번도 무민 같다고 생각해 본 적 없는데
모발과 두피 보호를 위한 설계.
그렇더라고요.
과도한 열 없이 빠른 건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매끄럽고 윤기 있는 마무리.
아, 좋아. 내일 앞머리 자르려다가
모든 사람들에게 구매하세요.
조금 한 번 더 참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화장 예쁘다고 난리네, 사람들.
어떡하지?
이렇게 당황할 때 어떡하지?
숨고하기.
숨고하기 어떡하지를 해결하니까.
머리도 예쁘죠?
당황할 때 어떡하지?
머리도 예쁘. 이거 상처만 좀 가리고 싶다. 내 상처. 응, 됐다. 이렇게 가리면 가려지죠? 사실 제가 제일 앞머리 자르고 싶은 이유가 요 상처, 어렸을 때 다친 요 상처 때문에 이게 사실 되게 눈에 잘 띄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머리도 안 나고
누구나 쉽게 아름답게 가히.
다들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그랬듯 최고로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려진다.
크고 작은 것 하나하나 직접 엄선하고 타협 없는 열정과 입증된 노하우는 물론
어때요? 이게 이렇게 좀 이렇게 길었으면 좋겠다.
가족에게 선보이는 마음으로 담아냈습니다.
아니야, 이상해. 오늘 머리 진짜 예쁜데.
이번에도 자신 있습니다.
마음껏 즐기세요.
제리포터. 아, 그러네. 해리포터도 여기 이거 있잖아, 제트. 저는 그냥 일자.
중국 베이징 올림픽 주경기장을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계십니다. 자, 새 둥지를 닮은 냐오차오 주경기장의 한가운데 있고요.
심하죠. 여기 머리가 안 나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시는 파란색, 보라색의 건물이 바로 2008 베이징 하계올림픽 때 박태환 선수가 금메달을 땄던 워터큐브,
지금까지 몰랐다. 이제 이것만 보인다.
네.
지금은 아이스큐브로 불리게 되고요.
자, 화면 중앙에 보이시는 것이 바로 올림픽 타워입니다. 자, 냐오차오 정말 새 둥지를 닮았다는 말이 한 번에 이해될 정도로 둥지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가려줘.
네, 저희 지금 그 둥지 안에 나와 있는데요.
하여튼 오늘 머리도 너무 예쁘고 메이크업도 너무 예쁘다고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곳에 성화가 도착해서 축제를 펼치려면 17일간의 열전이 시작됩니다.
다들.
약 2,900명의 선수들이 109개의 금메달을 놓고 경쟁을 펼칠 텐데요.
저희 헤어쌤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나라는 65명의 선수를 포함해 110여 명의 선수단이 출전합니다.
<laughs> 네. 부끄러워.
네, 지금까지 동하계 올림픽을 모두 치른 나라는 있어도 동하계 올림픽을 모두 치른 도시는 없었습니다.
사실 제가 샵에 옮긴 지 얼마 안 돼서 사실 약간 조금
네. 그래서 중국은 9월 올림픽 시티라는 모습으로 베이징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요즘 내숭 아닌 내숭을 떨고 있어서. <laughs>
하계 올림픽 경기장을 앞서 베이징을 개조하고 클라이밍 센터가 있는 베이징과 설상 종목이 열리는 장자커우 지구를 고속철도로 연결하면서 동계올림픽까지 치를 수 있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다시 뜨겁게 베이징입니다.
맞아요. 지금 성재 오빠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2008 하계 올림픽 때 리닝이라는 전철 정도 체조가 이곳에서 허공답보를 하면서 이 냐오차오 성화대에 불을 올렸었는데요.
선생님이 더 예쁘세요. <laughs> 저희 헤어쌤 진짜 예쁘거든요. 보면 깜짝 놀라실걸요?
지금 벌써 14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동계올림픽을 개최하는 도시가 됐고
너무 예뻐서. 저는 사실 좀 놀랬어요. 너무 예뻐서.
네.
동계올림픽 개회식을 또 여는 냐오차오가 됐습니다.
네, 샵 완전 좋아요. 완전 추천.
자, 올림픽 도시 타이틀을 노리고 있는 베이징인데요. 2008 베이징 하면 우리나라 아주 기분 좋은 기억들이 있죠.
유난히 내성적이었던 GS이래.
많죠?
박태환 선수가 워터큐브, 지금은 아이스큐브라 불리는 곳에서 금메달을 사상 처음으로 수영 종목에서 땄었고요.
맞아요. 저 진짜 내성적입니다.
장미란 선수의 금메달도 있었고 또 야구 종목이 그때 금메달을 따서 많은 국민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아, 입술 필터 좀 없애고 싶다, 이거.
이승엽 SBS 해설위원의 홈런 기억하는 분들 굉장히 많고요.
네.
또 배드민턴 바로 윙크보이 이용대 해설위원의 윙크가 있었죠.
그땐 듣고 팬 됐대요.
그래서
네.
와, 고맙습니다.
전세계 또 여성 팬들이 매료가 됐었는데 그때의 기운들이 이곳 베이징에 다시 2022년으로 이렇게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올림픽 이미지는 이런 경기장도 한몫하지만 마스코트 얘기를 또 빼놓을 수 없잖아요.
네.
이번 베이징 올림픽 마스코트는 왠지 모르게 익숙한 이름과 생김새 때문에 또 많이 정이 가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곧.
네.
얼음 옷을 입은 판다 빙뚠뚠과 중국 전통의 붉은 옷을 입은 쉐룽룽인데요.
빙둔둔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니까 필터 뭐야.
이 중국 발음으로는 빙뚠뚠이라고 해야 그 맛이 더 살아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정이는 못 만났어요, 아직. 수정이랑 시간이 안 맞아.
배성우 아나운서는 언제 또 중국까지 진출하신 건가요?
수정이가 너무 수정이도 바쁘고, 나도,
그래서 많이 바쁘셨던 건가요? <laughs> 네, 제가 많이
제가 예.
그렇고.
버벅이시네요. 당황하셨나 봐요.
아닙니다. 예, 빙둔둔 그리고 쉐룽룽 정말 이번에 또 귀여운 마스코트가 등장을 해서 많은 분들이 탐을 내고 계신데요.
네. 네.
자, 빙둔둔 얼음 빙에 건강하고 활발하다는 의미의 둔둔입니다.
둔둔이래요, 둔둔.
조금 이따 확인할 테지만 중계 사이사이에 깜짝 활약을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캐릭터 이름이 둔둔. 어떻게, 성재 오빠 뚠뚠인 줄 알고 어떻게 둔둔 해야 돼?
네, 빙뚠뚠과 또 SBS 중계를 있잖아요.
둔둔이라고 지었지? 둔둔이래, 둔둔. 성재 오빠 놀릴 거 하나 생겼고요.
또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수호랑과 반다비가 평창에서 때문에 마스코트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은데요.
빙둔둔이 뭐야, 빙둔둔? 배뚠뚠도 아니고 빙둔둔?
2008 평창 올림픽의 기억을 소환한 김에 우리나라의 지난 영광의 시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웃겨.
우리나라가 동계올림픽에서 두각을 나타낸 건 1992년 프랑스 알베르빌부터입니다.
너무 웃긴걸요?
네.
오, 딱 제가 태어난 해네요.
놀릴거리 하나 생겼고.
역사적인 해네요.
저 그러면 다음 주에 배텐 가면 누가 하고 계시나요?
김용만 선수가 첫 메달 그리고 은메달이었습니다.
성재 오빠 대신 누가 DJ시지?
쇼트트랙의 김기훈 선수는 첫 금메달을 따면서 우리나라는 빙상 강국으로 발돋움했습니다. 그 가운데서 김연아 선수가 여왕의 개관식을 열었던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 그리고 설상 종목에까지 지평을 넓힌 2018 평창올림픽은 역대 최고의 성적을 올린 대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궁금해, 궁금해.
네, 이 많은 메달 가운데 저는 개인적으로 김연아 선수가 엔딩 포즈를 잡은 뒤 울컥하면서도
미춘 언니인가? 태진 언니가 하나? 누가 한다고요?
네.
고평?
저까지 덩달아 울컥하게 됐던 그 모습이 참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용구 오빠?
당시 주시은 아나운서는
아니야.
네, 학생이었죠.
학생이었겠네요. 밴쿠버 때는.
용구 오빠 곱창집 때문에
네.
어느 채널로 봤나요?
당연히 SBS 아니겠습니까?
못하지 않아요? <laughs>
올림픽은 SBS다. 이건 그대로 지금도 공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태진 언니가 한대요, 태진 언니.
밴쿠버 동계올림픽은 SBS 극장이었습니다.
재밌겠다.
아, 정확히 <laughs> 그렇죠.
네.
봐야죠.
자, SBS는 동계올림픽에서 압도적인 중계 성적표를 받아왔었는데요.
태진 언니가 하네요. 언니랑 저랑의 아주 끝내주는 케미를 볼 수 있겠군.
언제부터 이런 공식이 생겨났는지 SBS 인기 프로그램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장트리오죠. 장도연, 장성규, 장현성 씨가 밝혀준다고 합니다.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저는 스페셜 DJ 길게 안 해요, 여러분.
올림픽 하면 딱 떠오르는 중계 멘트 있어요? 기억?
뭔가 그거 알아요? 스페셜 DJ가 저 영스랑 아이돌 라디오랑 스페셜 DJ 할 때보다 배텐 스페셜 DJ 그거가 약간 좀 더 부담스러워. <laughs> 더 잘해야 될 것 같아. 뭔가, 영스나, 영스트리트나 뭐 아이돌 라디오나 했을 때는 뭔가, 재미있게 맘 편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네, 그때도 맘 편히진 않았지? 근데 뭔가 배텐은 뭔가 부담감이 있어. 부담스러운 것보다 부담감이 좀 있어서 뭔가 좀 웃겨야 될 것 같고, 뭔가 그 배텐러들을 만족시켜야 된다는 그
중계 덕분에 더 소름 돋네요.
약간
봐도 막 심장이 터져나올 것 같아요.
<laughs> 뭔지 알지?
터질 것 같고 귀청도 터지는 줄 알았어요.
아, 제템 미공, 근데 어차피 다 난 줄 알던데? 그 사진 모자이크 해도 누가 봐도 난데?
막 설레는 것 같아요.
1980년대까지만 해도 동계올림픽에서 메달을
맞아, 책임감이 느껴지지.
동계 스포츠라는 건 남의 굉장히 올림픽에서 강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잘할 수 있습니다.
쇼트트랙에서 첫 번째 금메달이 나왔고
화이팅. 맞아, 저 ISFP로 바뀌었어요, 여러분. 뭔가 ISFP였어.
스피드스케이팅.
동계 종목 독점
욕심쟁이 우후!
아,
자, 그 후 놀랍게도 동계 종목에서 눈에 띄는 좋은 결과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지우학 봤죠? 나온 날 봤지?
마치 운명.
뭐가 누가, 맞아, 누가 봐도야.
매해 SBS는 선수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지우학은 봤죠. 저 증명사진이 없어요. 증명사진 찍은 지가 꽤 돼서.
성장에 성장을 꼬리에 꼬리를 물고 거듭하게 되는 거야. 그 중심에 내가 있었지. 자, 국민도 우리 선수들의 활약을 당연히 SBS를 시청하면서 응원하게 됐어. 자, 30년이야.
30년을 매해 반복하니까
어떤 인식이 생겼겠어?
올림픽은
ISP, we are same MBTI, cheap moment with 언니.
좋아, 말로만 하니까
평창 동계올림픽.
오!
다른 두 곳과 비교했을 때 무려 89전 85승.
근데
증명사진이 없는데 제가 증명사진처럼 가만히 있어볼게요. 5초.
44승이야. 25전 24승이야.
썰백은 8.8승이야. 피겨 2전 2승. 다 이겼네.
다 이겼어. 이제 시청자들은
됐죠? <laughs>
SBS를 통해서 봤다. 이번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선 더 업그레이드된 중계를 준비 중이야. 진짜? 자, 그러니 이번에도 동계올림픽은
나 증명사진처럼 만들어주세요.
집중!
배경도 흰색이고 딱이네.
네, 역시 올림픽 채널은 SBS죠. 썰매 황제 보유국이 된 우리나라는 2026 올림픽에서도 6개 종목, 13개 세부 종목에 출전해서 다양한 스포츠의 재미를 선보일 예정인데요.
전 이제 개회식을 보러 가야 돼서 여러분 가겠습니다.
네.
그 가운데 눈에 띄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빙둔둔 보러 가야 돼요.
바로 봅슬레이 여자 1인승 모노봅과 쇼트트랙의 혼성 계주예요.
안녕.
아, 네.
두 종목의 공통점, 이번 대회 첫 선을 본 여성으로 여성 선수들이 출전한다는 겁니다.
프리패스 성이래. 어머.
여기엔 함께하는 미래라는 의미와 성평등을 실현하고자 하는 IOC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신설 종목 7개 가운데 프리스타일 스키 그리고 남자 빅에어를 제외하고는, 죄송합니다.
네.
프리스타일 스키 남자 빅에어.